알면 알수록 복되는 방송 복방의 사회자 질러데이입니다. 네, 오늘 나눠볼 주제는 한미연합 군사훈련입니다.
예, 한미연합 군사훈련은 말 그대로 이 군사훈련일 뿐입니다. 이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서 예, 좀 방어적이고 그리고 연례적으로 하는 훈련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죠.
제 방문 앞에 강도가 찾아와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나는 당신을 공격하지 않을 거예요. 그냥 그 당신 방문 앞에서 칼 좀 휘두르고, 에? 몽둥이 좀 휘두르면서 좀 있을게요. 한미 군사훈련이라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. 북한에서 어떤 위험 징후가 있다고 그렇게 판단이 되면은 선제 타격하겠다.
북한을 공격하는 선제 공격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두 번밖에 훈련이 없는데,
이러니까 모르미 씨가 모르는 겁니다. 역대 최대 규모인 한미연합 공군훈련 비질런트 에이스가 진행되었어요. 한국과 미국 합쳐서 이백삼십여 기의 전투기가 훈련했고요. 그리고 십일월에는 핵 항공모함 세 척이나 들어와 한미연합훈련을 했고요. 핵잠수함, 핵항공모함 등이 이제는 수시로 제주에, 부산에, 진해에 입항하면서 한반도에서 군사훈련을 진행하고 있다고요. 매달 훈련이 진행되고 있는 게 현재의 상황입니다. 그런데 이 위험한 훈련이 뭐가 문제가 된다라는 거죠? 한미연합 공군훈련인 비질런트 에이스에는요, 에프 이십이 랩터라는 이 전투기가 여섯 대나 이번에 훈련에 참가했습니다. 오 분 안에 평양에 도착하는 엄청난 빠른 속도입니다. 훈련을 하다가 갑자기 북한으로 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천십팔 년 이월에 한국에서는 평창올림픽이 열립니다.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? 프랑스, 독일 등 유럽 국가에서는 한반도 위기 상황이다 뭐다 해가지고 참가 자체까지 고려할 수 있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또 평창올림픽이 진행되는 강릉 앞바다 동해에서는요, 이 올림픽 기간 한미연합훈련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한반도 긴장을 높이는 군사훈련이 계속되는 한 평창올림픽은 <laughs> 평화올림픽이 될 수 없습니다. 이렇게 수시로 한반도에서 한미 전쟁 연습이 이루어지고 있는데, 아, 어느 나라가 참가하고 싶겠습니까? 네, 오늘, 어, 두 분을 모시고 한미 군사훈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평화를 위해서, 또한 전쟁 위협을 없애기 위해서 군사훈련이 어, 반드시 한반도에서는 중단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. 평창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한반도에서 군사훈련을 전면 중단하는 십만 서명을 진행한다고 합니다. 너도 나도 많은 분들이 참여 부탁드리겠고요. 이를 통해서 한반도의 군사훈련이 중단되기를 꼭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예, 오늘 함께해 주신 예, 반미주의자 반미자씨 그리고 모름이 씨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.